날씨로 보는 북한 사회.
우선 날씨를 이해하기 위해 가장 기초가 되는 기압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주를 소재로 한 영화 또는 다큐멘터리 등을 통해 우주에서 바라본 지구 표면에 얇고 푸른 막이 붙어 있는 것을 보신 적 있으실 겁니다. 저 푸른 층이 바로 우리가 숨쉬고 생활하고 다양한 날씨 현상이 나타나는 대기권입니다. 공기도 그렇고 바다도 그렇고 보시는 것처럼 지구 표면에 꼭 달라붙어 있습니다. 거꾸로 우주로 쏟아져 나오거나 흩어지는 일은 일어나지 않는데요. 건물이나 우리가 지구 표면에 붙어 있을 수 있는 이유, 바로 중력 때문입니다. 공기든 물이든, 즉 대기든 바다든 분자들은 중력에 의해 지구 중심으로 끌어당겨지게 되는데요. 이 때문에 공기 분자들은 지표면 부근에 밀집하게 되고 상공으로 갈수록 희박해집니다. 모든 공기 분자들이 중력에 의해 지구 중심으로 빨려 들어가면서 지표면을 누르고 있기 때문에 공기가 누르는 압력인 기압은 지표면에서 가장 높게 되고 상공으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그 위에 남아있는 공기의 양이 줄어들기 때문에 기압도 낮아지게 됩니다. 우리는 의식하지 못하고 있지만 강한 기압이 평소 우리 몸을 압박하고 있는 셈인데요. 산에 올라가거나 비행기를 타면 주변 기압, 즉 공기가 우리 몸을 누르는 힘이 약해지면서 귀가 멍해지는 것도 이 때문입니다. 이는 물에서도 적용이 되는데요. 보시는 그림과 같이 우유팩 안에 물이 가득 차 있다고 가정했을 때 우유팩의 가장 아랫부분에 구멍을 뚫으면 모든 물이 중력에 의해 아래로 내리 누르면서 수압이 높아져 물줄기가 멀리 나가지만 우유의 윗부분에 구멍을 뚫으면 구멍보다 위에 남아있는 물의 양이 적기 때문에 수압이 낮아져 물줄기가 멀리 나가지 못하게 됩니다. 바다 표면에서 수영할 때는 수압이 약해 잘 느끼지 못하지만 깊은 바닷속으로 들어가면 모든 물이 중력에 의해 내리 누르면서 수압이 강해지는 것을 느끼는 것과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듯 기압은 공기가 누르는 힘으로 정리해 볼 수 있는데요. 기압은 토리첼리의 실험으로도 증명해 볼 수 있습니다. 기압에 관해서는 토리첼리의 실험이 유명하지만 사실 최초 고민은 토리첼리의 스승인 갈릴레오 갈릴레이로부터 출발합니다. 우리에게 천문학자로 더 알려져 있는 갈릴레이는 그를 후원해주던 유럽의 부자 토스카니 가문으로부터 우물에 대한 문의를 받게 됩니다. 12m가량 땅을 파고 펌프를 설치했는데 아무리 펌프질을 해도 물이 약 10m까지밖에는 안 올라오더라는 것이죠. 2m 정도만 물이 더 올라오면 퍼낼 수 있을 것 같은데 물은 끝내 올라오지 않습니다. 갈릴레이는 이를 고민하다 결국 해결하지 못한 채 세상을 떠나게 되고 제자인 토리첼리가 이를 이어받아 연구를 계속하게 됩니다.
토리첼리도 처음에는 실험으로 이를 증명하려 했는데요. 10m가 넘는 수조 기둥을 만들어 물을 채워 실험하는 것은 현실적으로 어렵기 때문에 물보다 13.5배가량 더 무거운 수은을 가지고 소형 실험을 구상하게 됩니다. 학교 과학교과서에도 나오는 실험인데요. 수은을 가득 담은 시험관 끝을 막고 역시 수은이 담긴 그릇에 시험관 끝을 담근 뒤 입구를 열어보는 시험인데요. 놀랍게도 시험관 끝부분의 수은이 내려가면서 빈 공간이 생기는 것을 발견합니다. 이 빈 공간이 아마도 인류가 최초로 인공적으로 만든 진공 상태일 텐데요. 토리첼리는 이 현상을 보고 알게 됩니다. 시험관 안의 수은 기둥은 시험관 끝부분 진공 상태가 빨아올리는 게 아니라 그릇에 담긴 주변 수은을 누르는 힘에 의해서 유지되는 것이다 라고 말이죠. 이 그릇에 담긴 수은을 누르고 있는 힘, 이 바로 공기가 누르는 압력, 기압인데요. 이를 보다 실용적으로 밝힌 사람이 바로 파스칼입니다. 파스칼은 그의 매형인 페이와 함께 무거운 토리첼리의 수은 실험 도구를 가지고 산을 오르내립니다. 기압이 낮은 산 정상으로 올라갔더니 시험관 안의 수은기둥 높이가 낮아지고 또 기압이 높은 평지로 내려왔더니 수은기둥 높이가 다시 높아지는 것을 확인하죠. 현재 우리가 기압 단위를 파스칼, 헥토파스칼 단위로 쓰고 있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다시 날씨로 넘어가 보겠습니다.